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교환한 거 소개시켜드릴게요. 우선 전체 사시고요. 제가 이거는 희염 언니랑 교환을 한 거예요. 일단 이렇게 먼저 보기 먼저 봐볼게요. EQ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은 필수, 영상엔 좋아요 필수. 이렇게 전체 공개 적혀 있었습니다. 그 다음에 체크리스트, 그 다음에 나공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 물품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이렇게 되게 큰 게 왔는데요. 3,000원이고요. 이게 아이패드인가 그거라고 하는데 제가 사실 아이패드를 어디에다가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. 어디다 써야 될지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 제가 포용에 대해서 잘 몰라가지고. 귀엽다. 이렇게 대떡매 한 권이 왔고요. 이렇게 포켓몬스터 떡매 한 권이 왔고, 이게 뭐가 햄스터 이렇게 왔습니다. 이거 되게 키치키치해서 이쁜 것 같아요. 이거랑 이거 세 세트 이렇게 왔습니다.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. 아, 너무 보들보들해 보여요. 이렇게 엽서가 한 세트 왔고요. 마감용 7세트 봐볼게요. 이게 마지막 수봉이 아니네요. 나 요즘 이렇게 덤이 써져 있는 게 진짜 너무 필요했는데 이렇게 주셨어요. 정말 감사합니다. 이게 드디어 마지막 수봉이에요. 이거는 덤입니다. 이렇게 들어있었고, 떡매 40장은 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포카 10장도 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진짜 귀엽다. 이렇게 이거랑 너무 세상 키치한 도안들, 저 이런 거 요즘 진짜 좋아하거든요. 특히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 진짜 저 요즘 이런 키치한 거 되게 보고 있는데 정말 고마워. 그 다음에 이거는 밴드에서 교환을 한 거예요. 거래 감사드립니다. 아니, 감사합니다. 짠! 이게 아마 덤이고 이게 본물품이에요. 일단 이거 먼저 본물품부터 볼게요. 슈가슈가론.
예쁘죠? 이거 제목이 뭘까요? 그냥 이뻐가지고 그렸는데 진격의 거인? 근데 문수도 엽서가 안 왔어요. 이건 따로 문의를 드려야겠어요. 그냥 잠시 영상 끄고 문의를 드리러 가겠습니다. 문의를 드리려고 했는데 밴드를 탈퇴하셔가지고 아마 전번호로 연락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약간 좀 당황스럽네요. 전부터 봐볼게요. 이거는 프리. 무슨 애니일까요? 헐, 원피스. 에이스. 사보. 저는 상디를 제일 좋아해요. 여기 있다. 귀여워. 아, 귀여워. 초파 너무 귀엽죠? 완전 키치키치하다. 짱구네요. 맹구가 콧물을 안 흘리네요. 와. 짱구는 왜 미남이 됐고 철수는 왜 여기 꽃을 달고 이렇게 주셨습니다. 그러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.